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꿈결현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결현상
함께 하시리라.
계륵이죠. 솔직히 이제는 레벨이 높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불산 우리 등장이요.
그냥 에소 하나에다가 재료 좀 모으려고 하는 정도. 네, 정제된 미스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제 그게 나오니까, 물론 이제 정제된 미스트가 안 나오면은 좀 그래요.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거다. 다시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거다.
그래도 저번에 비하면은 딜이 계속 나오긴 한다. 그게 레벨업도 하고 했었어가지고 장비 레벨.
이 앞은 주목을
근데 참 <laughs> 문제는 얘가 아직 템을 고정픽들이라 전부 다. 그래서 아직 약해. 지금 얘가 큐브가 없지? 그러면 얘는 나중에 각 잡고 그거 해야겠다. 실드 세팅 쓰다가 저거 뭐지? 순례자 이런 거 있죠. 그쪽으로 가던가 좀 해야겠다. 아, 근데 그쪽으로 가면 또 util이 또 없어지네. 지금 util이 딱 좋은 상태라.
안개 속에서 등을 맞대는 옥자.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자, 이렇게 해서 꿈결 현상은 다 끝났고요. 일단은 피로도 쪽에서는 아마 또 저기 갈 것 같고, 중재자 갈 것 같고, 그리고 아스란 이어서 하도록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기 어디야, 아스라한 가기 전에 중재자부터 끝을 내고, 중재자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아스라한 갔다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죠. 일단은 중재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딱컷이는 아니네. 하여튼 고정픽들이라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아스라한이. 그래 좀 걱정이긴 해. 아무리 그 일반이라 그 너프를 먹었다 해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야, 나는 안 아픈데 <laughs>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아. 그게 좀 걱정입니다. 그래서 냐구를 들고 가는 게 맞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공격력 증가 가는 게 낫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일단 좀 해보죠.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다음 주는 포르스라서 그래도 좀 쉬울 텐데, 포르스는 저기 뭐야, 제 이름 뭐였죠? 로그. 그 개구리. 개구리가 그거기 때문에 에반한테는 매우 좋거든요. 개구리가. 그냥 우리엘 결계만 쓰면 돼요.
데우시
별로 걱정할 게 없어. 아, 맞다. 착각했다. 나 40 남길래, 어? 왜 40이 남지라고 생각했었는데 20 깎였어. 맞아, 맞아. 까먹고 있었어. 우리엘 결계 안 맞았나봐. 아니면 지금 서고를 가는 게 나았었을라나? 서고를 가서 그 융화픽을 노리는 게 맞았을지도 모르겠다.
그 명성은 둘째치고 거기가 융합픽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제 스증이 달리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한 거에서 막 3퍼, 2퍼 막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스증이. 모르겠다. 일단은 오늘은, 이번 주는 그냥 해. <clears throat> 이번 주는 그냥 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니.
지금 미코 가격 봐봐. 5,000원 깨졌어요. 완전 박살났어. 그래서 큰일났습니다. 갈고. 까비. 5% 하나만 더 붙었으면은 그 쿨타임 그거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했을 텐데. 까비? 이건 뭐야? 아, 이것도 안 되네. 이건 뭐야? 이것도 갈아버려. 근데 갈 수가 없네. 레벨 4면은 갈 수 있는데. 보자. 그렇다면은 지금 목걸이가 20레벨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팔찌 16, 17 끝났지. 장비 특성 찍을 수 있는 건 더 이상 없고. 오케이. 자, 이제 아스라한 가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보자, 아스라한 29채널 가보도록 합시다. 이거 꼭 받으세요. 이거 받고 5번 깬 다음에 그 다음에 자동으로 퀘스트가 나오거든요? 그거 꼭 받아야 돼요. 그거 안 받고 진행해가지고 무기 못 얻었다 이런 분들이 가끔 있어요. 간혹 가면은. 물론 이제 아스라한 같은 경우는 일반이랑 하드는 20%씩이라서 뭐 한번 뭐 못했다고 뭐 그런 건 아닌데, 레이드 같은 경우는 저거 안 받고 해가지고 아 이거 못 받았어 이러면서 막 후퇴해야 되고 막 이런 거 가끔 있단 말이야 저게. 물론 이번에도 뭐 박제글이 올라왔나 봐요 그게. 그래가지고 그런 정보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플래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느리든 말든 간다. 야구가 약점이라서 좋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뭘로. 잠깐만, 이거 설정 좀 하자. 단축키 입력. 데미지 좀 나오긴 하네 그래도. 엄청 나오는 건 아닌데 이 정도면 뭐 잘 나오는 거지.
괴로워하며 저항하고
아, 나 룬을 안 바꿨구나. 이런.
타오르는 신수다. 이제 그로기 패턴 나오겠네요. 야, 좀 오래 걸리는데 이거? 한 20분 찍을 수도 있겠다.
구조물이 녹아내린 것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4개부터 천천히.
침착하세요. 정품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활용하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요거 써주고,
전능하신 레미디오스여, 저희의 찬가를 들으소서. 신이시여, 지은 사소서.
요것도 써주고.
아멘. 데우시여, 그의 세계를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번에 세미아니가 책을 들고 있는데, 아니 그 플래티 골랐는데 약점이 세미아니가 책을 들고 있어서 다행이야. 그나마. 다이앤이나 클라디스 이런 애들이 들고 있었으면은 좀 빡셌을 텐데 좀 더. <clears throat> 피해. 이거 가시성 높아지고 진짜 좋아 이거. 어디 숨어야 되는지 그런 거 다 보이니까 이제. 그전에는 안 보였거든요 이거. 이 검은색 줄이 안 보여가지고 뭐 어디 있으면 그냥 투명화가 되면은 아 여기 숨으면 되는갑다 이렇게 생각하고 숨어야 돼. 그게 좀 약간 뒤죽박죽이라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이거 그러게 한번 봐야겠는데요.
구조물이 녹아내린 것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여기 하고, 아이고 안 넣어졌다. <clears throat>
이런 방대한 기운을 품고 있어서 조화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하나 잡았고 그 다음에 클라리스 잡으러 갑시다.
열기 속에서 위험을 감수하면 방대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이제 딜량이 올랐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좀 더 세졌습니다.
저를 방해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에요. 변화를 예측하고 이용해야 해요.
아, 한 대 맞아버렸다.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
미로 같은 삶에서 벗어나 보십시오. 죽음은 탈출구가 되어줄 겁니다.
저기요. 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
자, 천천히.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
하나만 더 하면 되죠?
우리는 승리하리라!
무너질 수.
저들의 죄를 다하소서. 신께서 그대와 함께하시리라.
저는 늘 내 의지를
빨리 커스텀 찾기는 해야 돼. 얘도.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
이거 무적 안에 있으면은 생사발동 저거 수치 아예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함께하시리라.
아예. 잡았다 이번에.
맞이하십시오.
오케이.
나는 신탁을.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를 먹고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
다이앤한테 10% 쓸게요. <clears throat>
아주 오래된 기억 저편의 세계입니다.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을 향할 곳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공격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 내려올 수 있더라고. 최근에 알았어. 저거 올라가지를 않으니까 거의.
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
야야, 어디 갔어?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
에라이씨. <laughs> 괜찮아.
다이앤이 방출하는 번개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잘 안 깎여. 오이 깜짝이야 씨.
근데 좀 떨어져 줄래?
됐다.
신의 뜻대로
아씨, 별로 안 좋은데.
창창히 그대들의 죄를
잠깐 거기서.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clears throat>
정령을 화나게 하지 말라고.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아, 애매하네 이거. 일단 때리면서 패턴을 좀 해보죠. 잡겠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얘 그냥 때리자. 오케이.
이렇게 성장한 플래티라니 정말 놀라워요.
<clears throat>
이전보다 짙은 무자비한 힘이군요. 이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얘는 패턴 후에 그로기 때 무력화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섞여 있는 곳이 질식의 위험이 없으니까요.
얘가 좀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한 번씩 입장하자마자 써도 실패를 하더라고. 어디로 가? 아아아아!
불안한 기운이 가득 차고 있어요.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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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이곳을 벗어나야 해요.
숨 쉬어, 숨 쉬어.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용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될라나? 안 되나? 아, 딱 됐네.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아마 무력화 터질 때쯤이면 이각이 돌아올 것 같네요.
그대와 함께 하시리.
날라가겠다. 피했다. 날라가겠다. 예, 채널링. 괜찮아. 여기 있으면 안전지대야. 이제 슬 먹어야 돼. 공기. 산소 흡입. 산소 관리는 하드가 좀 더 쉬운 것 같더라고. 왜냐면은 그 폭주하면은 폭주할 때 그 뭐지? 그 돌풍 타고 올라가면은 그 산소가 차더라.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차더라고요, 거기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관리가 일일이 이렇게 먹으러 안 다녀도 돼. 물론 그 패턴이 나와야지. 안 나오면은 뭐 먹으면서 해야죠.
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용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떨어져. 이러면은 맞출 수 있겠다 이번에. 아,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잘하면은 콥이 오겠는데? 그러기 때.
아, 이게 쿨감이 거의 없으니까.
대체 왜 여기 사악한 기운?
야, 어디가? 그래, 이건 맞고 가야지. 아이, 젠장. 록맨 돌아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오케이, 일단 50% 깎았고. 으아! 너무 많이 맞으면 안 돼요. 탄소가 깎여, 맞을 때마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어리석은 희생은 없어. 이제야 추악한 본성을 드러내는 건가?
물론 무적 안에 있으면은 안 깎입니다. 슬 불갈 때 됐지 않냐? 그래.
도대체 언제까지
구림이 제어하지 못하는 요괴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이거는 안 될 것 같다.
내 손으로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안 될 것 같네요. 두 번 연속.
요괴 따위에게 질 수는
이쪽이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거짓된 모습 따위 아무도 민낯이 벗겨진
이거는 얘 근처에서 피하면서 그냥 안에 들어가면 돼. 이런 식으로. 이번 턴에는 진각 돌아오네요.
함께 하시리.
이번 그러기 때는 진각 돌아온다.
숨쉬는 것조차 사치였다는 것을 알려준다.
밖에 나와 있다가 구름 타고 안으로 들어가고. 뭐지? 구름이 좀 깔린 게 좀 이상하게 깔렸는데?
함께 하시리.
버그인가? 이번에 이각도 돌아왔다.
도대체 언제까지
구림이 제어하지 못하는 요괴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어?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잘하면?
요괴 따위에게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욕심인가? 너무 욕심이었네, 까비.
희망적인데
이번에 아유, 너무 욕심 부렸다, 야. 어디 갈래?
추악한 요괴들이 어느새 요괴가
오케이.
전능하신 레미디우스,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다행이에요.
이번 다음 턴에? 다음 턴 잡을 수 있겠다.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
어우, 야, 잠깐만. 그래도 산소를 먹자. 산소를 먹어야 돼.
이제 본 모습을 드러내라. 더러운 괴물 녀석들.
잡았다. 이번에 잡았어.
불을 제어하지 못하는 힘으로
빨리 가. 힘들어. <clears throat> 아우, 목이야.
더 괴로워하지 않도록 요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
뭐야, 나 6 남아있네? 왜 6이 남아있지, 피로도? 다 쓴 거 아니었나?
급한 상황은 정리가 되었지만 아직 진짜 적이 남아있.
어쨌든 네, 13분. 13분이면 꽤나 괜찮네요. 네. 그리고 기억의 단편 요것도 얻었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 기억의 단편 쭉 돌 수 있을 것 같네요. 기억의 단편 풀로 돌 수 있을 것 같다. 잠깐만. 나 외전 하나 안 받았었지. 아스라한 하나 또 있었을 텐데. 요거. 아, 이거 말고. 이건 무해장막이고. 요건가? 아, 요거구나. 아닌가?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왜 5.36 돼 있냐? 아, 이거 안 고쳤네요. 아, 이거 5.1 그걸로 안 고쳤구나. 아, 이거 버그 신고 좀 해야겠네요. <laughs> 이건 버그지, 솔직히 말해서. 아니면 개선을 더 했던가. 어쨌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기록실도 돌 수 있겠구나. 그러고 보니까. 근데 기록실보다는 아스라한 서고실부터 가겠습니다. 기록실 뭐 나중에 가도록 하고, 일단은 오늘은 중재자 마지막 한 판 돌고. 근데 6짜리 안 썼지? 왜 안 썼을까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안 쓴 건가? <laughs> 몰루. 어쨌든 클리어를 했고요.
지변 황국 일관하고 베를로
자, 그렇게 해서 아스라한까지 무난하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아스라한은 그 뭐 따로 이벤트 그 없나 보네. 성장 이벤트. 잠깐만, 나 성장 재료 뭐 얻었지? 요거 6개? 그러면은 요거가 될라나? 되긴 하네. 이제 반지.
황제 폐하께서
오케이. 일단 특성 하나 일단 찍어주고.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해가지고 아스란도 클리어 해봤고요. 목표까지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네요. 잠깐만. 요것도 사주고. 이거 두 개 사주는 게 맞나? 이거 나중에 사면 되고, 나중에 사면 이것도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지금 보자. 요거 하나 사면은 750개. 750개 나오면 600개랑 300개. 어? 개수가 좀 모자랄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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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를 두 개 샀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요거는 솔직히 포기해도 되긴 한데, 근데 요게 지금 제가 이제 커스텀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커스텀이 없을 때 요거를 쓰면은 데미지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4유효급 세트 아이템이라. 근데 util이, 그러니까 이속 같은 게 그 속도가 너무 안 붙어 있어가지고, 버퍼는 이제 그 목걸이 쪽에 보면은 그 저거 뭐야, 숨마목 해가지고 그 모든 속도가 많이 붙잖아요. 모든 속도랑 이동 속도가 많이 붙는데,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은 좀 걱정이긴 해요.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